고즈넉하고 좋구만.
아, 이 지금 이제, 근데 주말인데 결혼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 보네.
아, 조금 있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. 여기는 약간 좀,
하긴, 이, 이 차는 그 팀이겠지? 그 여기서 몇 팀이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야?
그치.
결혼.
아, 여기가 여러 개 있어. 이런 데가 건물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결혼식을 여러 군데에서 하는 거야.
아, 그 같은 타임에 한 세네 팀 할 수 있나?
그치. 여기도 딱 봐봐.
오,
지금 뭔가 하려 그러는 것 같잖아. 불 다 켜놨네.
그러니까 이거, 어,
내가 저번에 이런 데에서 촬영했었거든.
축의금 1만 원 내고 들어와서 밥 먹어. <laughs>
좋은데? 좋은 생각인데?
식비 1만 원 저기 국밥집보다 싸다.
어, 이 안에 보면 아, 파티 같은 거 준비하잖아.
아, 준비하네. 스누피 포토도.
돌잔치 하네. 이야, 태어났을 때부터 좋은 데에서 한다면 뭐해?
아, 야, 맞다. 우리 바본가 봐. 아까 저기 다 팻말에 붙어있어.
그래. 아까 맨날 다 붙어 있었어.
<laughs> 그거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.
어,
아, 돌잔치.
어,
맞네. 칠순잔치 이런 거 다 하겠구나.
그렇지.
아, 요즘 칠순도 칠순이 아니라는데.
나 며칠 전에 구순잔치 갔다 왔어.
아, 그래.
그 정도는 돼야 잔치하겠더라.
할머니?
어, 오, 잘, 말씀도 잘하시고.
할머니 어때? 건강하셔? 아, 그래? 아, 진짜? 어, 건강하게 지내시네.
어, 야, 구순 정도는 돼야지 잔치하지, 요즘에.
내가 그 할머니는 많이 움직이시나 보다.
그지?
이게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오래 살더라, 건강.
음. 활동을 해야지, 인간이.
어, 맞아.
네.
오히려 그냥 소박하게라도 그냥 용돈 벌이 한다고 일하시는 분들 더 오래 살더라.
음, 그래. 사람이 일을 해야지. 11시 예식이었네. 여기 끝났네.
아,
내가 저번에 여기서 촬영했거든?
아, 너 촬영도 여기야?
어,
오,
저기 안에 예식장도 있고. 괜찮지?
오, 이쁘다.
어, 예뻐.
아, 여기 안에, 어, 좀 크네?
커, 커. 여기 안에 들어가면,
아까 거기는 진짜 밥 먹는 데구나.
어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각 건물마다 가격도 달라. 대관료도 달라.
아, 크기나
어,
더 크기겠지.
그치. 사진 좀 찍어.
되게 빠지지 말라고 뭐 막았네. 그런 거 아니야?
그치. 이야, 이런 데서 결혼하고 싶다. 결혼도 못 하겠네.
아니,
지금 여자도 없는데, 돈도 없고 여자도 없고 어느 세월에 다 만들지?
결혼은 포기했으니까 나 이런 데에서 생일잔치 하고 싶어. 결혼 못 할 것 같아.
그래? 오, 어디 이런 데서 생일잔치 하면 꼭 불러라.
<laughs> 오케이. 아, 너 무조건,
나 밥 좀 먹고, <laughs> 밥 좀 먹고 갈게.
<laughs>
밥 좀 먹고 갈게, 나.
너?
아,
아니, 선물 갖고 오기 좀 그러면 MC 막, <laughs> 진행 막, 어, 막 경품 투표 이런 거 해주고.
아, MC 볼게, 내가. 어, 내가 진행 볼게. 어, 몸으로 때우면 돼. <laughs> 그냥 밥 먹고 가면 돼. 야, 이런 데 언제 와보겠어. 이런 데서 사회 보는 것도 영광이지. 어?
그러니까 여기 이제 한식당 여기 있잖아.
어.
여기서 이제 결혼식 하고 여기 밑에 내려가서 밥 먹는 거야.
오.
근데 여기가 한식당이 코스가 개 비싸더라고. 막 10만 원씩 하더라고.
지금은 인장 걸어서 잠근 거지?
어. 근데 우리가 갈 때는 이제 카페 여기 다원 있지, 다원.
어. 아, 저것도 카페야?
다원 카페라 그래서 어, 이쪽에 있어.
오.
일로는 못 들어가나? 일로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야. 이야, 경치 좋다.
오. 와, 멋있다.
어, 멋있어, 여기.
아, 근데 비 젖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이야, 비 와가지고.
이제 앉아서 커피 한 잔 빨아야 되는데.
그래, 원래 비 안 오면 여기서 커피 한 잔 하려 그랬거든?
아니, 커튼을 왜 치다 말았어? 집이니까 이렇게 다 젖었지. 아, 여기도 젖었네?
오늘 같은 날 밖에서 사람들이 안 먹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.
와, 멋있다.
괜찮지? 어, 멋있다니까. 멋있어요. 아, 이런데 여자랑 와야 되는데 남자랑 와가지고 지금. 이런데 여자랑 와야 되는데 남자 새끼랑 와가지고. <laughs>
아이씨, 내가 무슨 가발이라도 썼어야 되는데.
괜찮지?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와.
음,
한 번 더 와, 그때.
여자친구 생기면?
어,
여기가 망할지, 내가 여자친구가 먼저 생길지, 그게 문제네. 여기가 먼저 망할 수도 있다?
여기 먼저 없어질 듯.
아, <laughs> 세상 일 몰라? 여기가 먼저 없어질 수
그래. 아, 날씨 좋았어야 되는데 오늘. 아, 아쉽다.
있어. 어디야?
나 왔던 데라니까.
난 몰라서.
여기 뭐 여기 안에 이제 결혼식장 있거든.
어.
이거 아 내가 말한 카페. 아, 개 비싸구나 카페가.
뭐야, 8,000원이야?
그런가 봐.
우와. 야, 스타벅스 거 저거보다 2분의 1인데.
야, 삼청각 물가 비싸네. 아니 저기 안에 정수기도 있어.
지금 모카골 사 먹어.
어, 정수기도 있으니까.
백신 모카골. 사 먹으면 되겠네.
음, 저거 제티 사서 <laughs> 여기거든.
예, 진짜?
어, 한번 들어가서 구경이나 하자.
그 사람.
뭐 물어보면은 오늘 이거 찍으러 왔다 그러면 돼. 오늘 웨딩 영상 찍으러 왔다고.
오, 멋있다.
음.
어, 근데
좋지?
좋네.
약간,
가야금도 쳐주고. 피아노는 있지만 가야금 소리가 난다.
음,
<laughs> 피아노 치면서 가야금 노래 나오는 거야. 애 치는 척.
음. 약간 동양과 서양이 합쳐진 느낌이랄까?
음, 일요일 날,
여기가 신부 대기실. 한번 볼래?
음, 그래도 돼?
구경해 볼래? 몰라?
그치.
아, 불 꺼놨네.
아, 별거 없네.
작지, 생각보다.
어, 진짜, 여기는 진짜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네.
어.
어,
남자 둘이.
여기 거울도 비싸?
이거?
어.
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비싸 보이는데?
아, 당연히 우리 집 화장실보다 비싸겠지. 음,
좋다. 삼청각. 이런 데에서, 이런 데서 근사하게 결혼해야 되는데.
아니, 여자부터 생기라고. 혼자 할 거냐고.
여자, 아니, 여자 만날 돈이 없어. 여자 만나면 뭐라도 사줘야 될 거 아니야. 맨날 버거킹 가자고 할 순 없잖아. 어?
그냥 가끔 그냥 맥도날드 가.
어?
가끔 맥도날드 가.
맨날 가야 되는데? 내 예산상 맨날 가야 되는 게 문제인데? 저랑 맥도날드 가실 분
<laughs> 아니,
구합니다. 연락 주세요. 맥도날드 저 장난감 나오는 거 사드립니다.
오, 비싼 거 사주네.
어, 그거 비싼 거 아시죠?
난 또 세트 안 되고 단품만 된다고 했잖아.
그 관계가 조금 진전되면 세트.
어.
처음 만날 땐 단품.
아니, 처음 만날 때 감튀랑 콜라.
불고기 버거.
<laughs> 햄버거 안 돼. 햄버거 고급이.
예.